세법에서는 우리 주식 발행 액면 초과액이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아, 기업의 계좌는 아, 주식 발행 초과금이라고 되어 있죠. 이것은 아, 주주와의 자본거래이기 때문에 우리 입금이 아니죠. 입금 불산입사항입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입금 항목으로 보는 게 있어요. 즉 채무의 출자 전환을 인해서 주식을 발행하는 경우, 이때 발행가액과 우리 시가의 차익에 대해서 이것은 입금으로 보게 돼 있다 이겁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 채금 만 원에 대해서 채권자에게 주식 한 주를 발행했어요. 근데 우리 시가가 팔천 원이다 이렇게 돼 있죠. 결국 채무 면제를 해줬는데 우리 발행가액은 얼마? 오천 원. 아, 아, 액면가액은 오천 원. 그렇죠? 아, 그러면서 아, 이것의 시가는 우리 팔천 원이다 이겁니다. 결국 아, 채무 면제 이천 원으로 보겠다 이거예요. 결국 요것에 대해서는 입금상이다 이겁니다. 결국 우리 채무 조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결산서에는 어떻게 합니까? 아, 단기 채금하면서 채무 면제한 거죠. 그래서 자본금 하면서 주식 발행 초과금, 액면가액을 초과하는 것은 우리는 다 주식 발행 초과금으로 회계 처리하게 됐죠. 근데 세법은 요, 그것에 대해서 주식 발행 초과금은 삼천 원이고 우리 채무 면제 이익, 즉 아, 우리 시가하고 발행가액의 차액을 의미하는 거죠. 따라서 이천 원에 대해서 채무 면제액으로 보겠다 이겁니다. 결국 수정분개는 어떻게 됩니까? 대변에 우리 채무 면제액, 이것은 입금이죠. 입금. 그 다음에 주식 발행 초과금, 이것은 어, 우리 잉여금이에요. 따라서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합니까? 입금 산입하면서 채무 면제액 이천 원 하면서 우리 아, 소득처분은 아, 잉여금이죠. 따라서 기타로 아, 하게 돼 있습니다.